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미국 국무부가 유엔의 북한 인권결의안 채택을 규탄하고 인권 문제가 없다는 북한 외무성의 주장을 일축했습니다. 북한의 인권과 인도적 상황이 여전히 끔찍하다면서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첫 소식 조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무부는 23일 지난주 유엔 총회 제3위원회에서 우리가 밝혔듯 북한의 인권과 인도주의 상황은 여전히 끔찍하다고 말했습니다. 북한 외무성이 지난 21일 담화에서 제76차 유엔 총회 제3위원회가 17년 연속 채택한 북한 인권 결의안을 대조선 적대시 정책과 이중기준의 산물로 전면 배격한다고 밝힌 데 대한 VOA의 논평 요청에 이같이 답한 것입니다.
Prolonged starvation. These
북한 외무성은 담화에서 유엔 결의안이 적대 세력이 고안해낸 날조 자료라며 북한에서 인권은 곧 국권으로 인민의 권익을 최우선, 절대시하고 인민의 복리를 증진시키는 데 철저히 복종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북한 인권 결의안은 표결을 요구하는 국가가 없어 합의로 계속 채택될 정도로 국제사회의 우려가 심각해 북한 당국의 주장에 설득력이 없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국무부 대변인도 이날 VOA에 지난주 심파라 유엔 총회 미국 대표가 제3위원회의 북한 인권 결의안 채택 전 밝힌 입장을 재강조하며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 COI가 2014년 발표한 최종 보고서는 북한의 현 상황을 이해하는 데 여전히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The inhumane act knowingly causing prolonged starvation. These erroneous human rights to violate
이 보고서는 북한 내 조직적이고 광범위하며 끔찍한 인권 침해를 지적하면서 몰살, 살인, 노예화, 고문, 구금, 강간, 강제 낙태, 성폭력과 정치, 종교, 인종, 성별에 따른 차별과 주민들의 강제 이동, 강제 실종, 고의적인 기아 상태 연장 등이 자행되고 있다고 밝혔다는 것입니다. 파라 미국 대표는 앞서 제3위원회에서 발언권을 통해 유엔이 지적한 이런 심각한 인권 문제들을 나열하며 북한 당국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 조치가 주민들의 인권과 인도주의 상황을 더욱 악화시켰다고 지적했습니다.
These erroneous human rights to violations and abuses have been exacerbated by the DPRK's full-scale border shutdown, internal travel restrictions, and restricted imports of humanitarian supplies.
국무부 대변인은 이런 미국 정부의 입장을 재강조하며 북한 당국이 유엔 인권이사회 보편적 정례 검토에서 약속한 내용과 권고사항들을 이행하며 유엔 북한인권특별보고관과도 협력할 것을 촉구한다고 말했습니다.
유엔 총회 제3위원회는 지난 17일 북한 내 조직적으로 만연된 인권 침해를 규탄하는 북한 인권 결의안을 합의를 통해 17년 연속 채택했습니다.
Cooperation with UN human rights mechanism to order.
60개국이 공동 제안국으로 참여한 결의안은 북한 내 인권 범죄에 대한 국제사회의 책임 추궁을 촉구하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인도적 위기 대응을 강조했습니다. 결의안은 다음 달 유엔 총회 본회의에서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VOA 뉴스 조상진입니다.
유럽연합 EU 이사회 의장국인 슬로베니아가 북한 정부의 인권 개선과 비핵화를 거듭 촉구했습니다. 올해 유엔 총회에서는 많은 유럽 나라가 북한 관련 문제들을 적극 제기하면서 목소리를 강하게 내고 있습니다. 함지하 기자의 보도입니다.
유럽연합을 대표해 지난달 말 유엔 총회 제3위원회에서 북한 인권 결의안을 제출했던 슬로베니아가 북한 인권의 심각성 문제를 거듭 제기했습니다.
We continue to be ready to engage constructively on the right to development,
올 하반기 유럽연합 이사회 의장국인 슬로베니아 외무부는 23일 VOA에 슬로베니아가 유럽연합의 틀 안에서 북한 인권 결의안 추진에 협조하고 있다며 결의안에 언급된 주요 우려 사안이 수년 동안 계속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인권 상황이 지난 몇 년간 개선되지 않았고 인권 침해 가해자들에 대한 책임 추궁이 없으며 인도주의적 상황과 이것이 인권에 미치는 영향 때문에 북한의 심각한 인권 상황이 여전히 우려스럽다고 비판했습니다. 슬로베니아는 지난주 유엔 총회 제3위원회에서의 북한 인권 결의안 채택 과정에서 EU 이사회 의장국으로서 이런 문제를 거듭 지적했습니다.
as well as Ukraine, the Republic of Moldova and Georgia align themselves with the status It addresses the systematic, widespread and gross violations of human rights in the DPRK and urges the government of DPRK to respect fully all human rights.
슬로베니아 외무부는 또 한국 정부가 3년 연속 북한 인권 결의안 공동 제안국에 참여하지 않은 데 대해서는 각국이 국제사회와 협력하고 건설적 비판을 수용해 대화에 참여하며 현장에서 인권 상황의 구체적 개선을 촉진하는 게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또 최근 중국과 러시아가 유엔에서 대북 제재 완화를 재추진하는 데 대해서는 슬로베니아와 EU 회원국들은 유엔 안보리 결의에 따라 북한에 부과된 제한 조치를 공동으로 시행하고 있다며 유엔 안보리는 이미 인도주의적 제재 면제를 허용하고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아울러 슬로베니아는 한반도 정세를 면밀히 주시하고 있고 이 지역의 안보 상황이 더 악화하지 않기를 바란다며 북한이 최대한 조속히 비핵화 협상에 복귀하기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유럽 국가들이 올해 유엔 총회에서 북한의 핵과 미사일과 인권 문제 등의 우려의 목소리를 더 강하게 내고 있습니다. 유럽 나라들은 최근 군축과 국제안보 문제를 다루는 유엔 총회 제1위원회에서 북한의 핵미사일 문제를 강력히 제기하며 한 목소리로 북한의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돌이킬 수 없는 비핵화, 즉 CVID를 강조했습니다.
The DPRK's ballistic missile launches on the 27th of September, in violation of multiple UN Security Council resolutions, are a clear indication that sanctions targeting these prohibited programs must remain in place and be strictly enforced by the international community.
아울러 인권 문제를 다루는 제3위원회에서도 여러 유럽 나라가 주민 보호와 권리에 대한 북한 정부의 책임을 강조하며 인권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이런 목소리는 결의안으로 반영되고 있는데 유엔 총회는 다음 달 본회의에서 1위원회에서 통과된 북한의 핵과 탄도미사일 관련 결의안 3건, 3위원회에서 통과된 북한 인권 결의안 채택을 최종 결정할 예정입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미국 의회조사국이 사이버 안보를 주제로 한 첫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특히 북한 정권의 사이버 공격은 진전되고 지속되는 위협으로 분류했습니다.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의회조사국이 21일 발표한 2012년에서 2021년 사이버 안보를 주제로 한 첫 보고서입니다. 의회조사국은 보고서에서 국가 단위의 사이버 공격은 가장 정교하게 이뤄진다며 최근 정보당국 평가를 보면 사이버 공간은 러시아와 중국, 이란, 북한이 주요 위협 행위자로서 전략적 우려의 영역이 됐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북한은 정찰총국 주도로 2014년에서 2020년 사이 지능형 지속 위협 APT 유형의 공격을 총 6차례 감행했다며 북한 사이버 공격의 유형을 진전되고 지속적인 위협으로 분류했습니다. 북한 당국은 정부 내 핵심 정보 비밀작전 조직인 정찰총국 지휘 아래 영화 더 인터뷰 개봉을 이유로 제작사인 미국의 소니픽처스의 컴퓨터를 파괴하고 금융기관들의 국제 결제 업무를 하는 스위프트 네트워크를 훼손해 은행에서 돈을 훔쳤다는 겁니다. 또한 북한은 워너크라이 2.0 랜섬웨어를 만들고 배포했으며 악성 암호화폐 지갑을 만들고 암호화폐를 훔치기 위해 암호화폐 회사를 해킹, 방위산업체와 에너지회사, 항공우주회사와 기술회사뿐 아니라 미국 국무부와 국방부를 대상으로 특정 개인이나 집단을 겨냥한 스피어피싱 공격도 감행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의회조사국은 보고서에 첨부한 북한 사이버 역량 보고서에서 북한의 공격은 국제 상거래를 방해할 뿐만 아니라 비밀무기와 관련 운반 시스템 프로그램에 자원을 투입해 국제 제재를 회피할 수 있는 능력을 강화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북한 정부는 사이버 작전을 개발하기 위해 상당한 자원을 투입했으며 목표물을 공격하는 능력이 점점 정교해졌다고 밝혔습니다. 의회조사국은 북한이 절도와 웹사이트 파손, 서비스 거부 공격 등 점점 더 적대적인 사이버 활동에 참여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일부 사이버 안보 전문가들은 북한이 주요 기반 시설에 대한 대규모 파괴 공격을 수행할 수 있는 기술적 역량을 개발했는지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앞서 미국 재무부는 돈 세탁 등 불법 금융거래와 관련해 북한 등을 고위험 국가로 유지하기로 한 국제자금세탁방지기구의 최근 결정을 미국 금융기관들에 통보하기도 했습니다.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은 최근 연설에서 미국 외교의 현대화를 위해 사이버 안보 분야의 투자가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We have a major stake in shaping the digital revolution that's happening around us and making sure that it serves our people, protects our interests, boosts our competitiveness, and upholds our values. We want to prevent cyber attacks that put our people, our networks, companies, and critical infrastructure at risk.
블링컨 장관은 그러면서 정부 내 사이버 디지털 정책국의 신설과 필수적이고 새로운 기술 문제를 담당하는 특사직 임명에 대한 의지를 재확인했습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북한 정권이 전자기파 EMP 공격과 사이버 해킹을 연계해 미국의 국가 전력망을 마비시킬 가능성이 있다고 미국의 전문가가 주장했습니다. 미국 의회 자문단체인 국가국토안보 EMP 태스크포스의 피터 빈센트 프라이 사무총장은 23일 미국의 민간단체인 천주평화연합이 주최한 화상토론회에서 북한과 중국이 초강력 EMP탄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평가하고 있다면서 미국 정부의 대응을 촉구했습니다. 워싱턴 타임스 등 미국 언론들은 프라이 총장이 이날 북한과 중국, 러시아, 이란이 EMP 공격을 사이버 공격과 연계해 국가 전력망을 마비시킬 수 있으며 단 한 번의 공격으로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위력을 갖고 있다면서 이는 실질적인 위협이라고 주장했다고 전했습니다. 한국 강원도 철원 지역의 비무장지대 내 백마고지 정상 인근에서 6.25 한국전쟁에 참전했던 한국군 추정유해가 전투태세를 갖춘 모습 그대로 발굴됐습니다. 한국 국방부는 24일 보도자료를 통해 지난달 28일 백마고지 정상 개인호에서 한국군 추정유해가 발굴됐으며 전투태세를 갖추고 있는 자세와 함께 구멍 뚫린 방탄모와 계급장 등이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유해 가슴 부분에서 발견된 이등병 계급장은 전투에 투입된 지 얼마 되지 않았던 당시 국군 용사들의 상황과 당시 치열했던 전투 현장을 생생하게 보여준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숟가락과 탄약류를 비롯해 군번줄도 수습됐지만 신원을 파악할 수 있는 인식표는 발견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한국 내 북한 인권단체가 6.25 한국전쟁 당시 북한 인민군이 저지른 민간인 학살 사건과 관련해 진실규명과 보상을 요청하는 신청서를 한국 정부 산하기구에 제출했습니다. 한국단체 물망초와 대한민국 적대 세력에 의한 생명 및 피해 신고센터는 24일 한국 진실과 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에 6.25 한국전쟁 당시 경찰관으로 재직 중 공산당원에 의해 체포돼 고문당하고 총살당한 경찰관 등 3건에 대해 진실규명과 보상 신청서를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물망초는 대한민국 적대 세력에 의해 생명과 신체 피해를 본 피해자 유가족들에게 법령 미비 등을 이유로 한국 정부가 진실규명과 명예회복, 피해 보상을 제대로 하지 않고 있어 유감스럽다면서 모든 절차가 공정하고 성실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이 단체는 지난 8월 10명의 북한 인민군에 의한 민간인 학살 사건 진실규명 신청서를 제출했고 9월 13명, 10월 8명 등 현재까지 4차례에 걸쳐 총 31명, 36건의 진실규명 신청서를 과거사위원회에 접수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